농가들의 어려움을 덜기 위해 정부가 농기계를 구매할 때 보조금을 줍니다. 그런데 농가의 자부담 없이 정부 보조금만으로 값비싼 건조기를 살 수 있다고 홍보하며 입속을 챙기는 업체가 있습니다. 보조금을 집행하는 지자체는 뒷짐만 지고 있어 업자들의 배만 불리고 있습니다. 박용기 기자가 고발합니다.
군위군 부계면에서 농사를 짓는 한 할아버지는 최근 고추 건조기를 공짜로 구매했습니다. 열두 칸짜리 고추 건조기 값 이백만 원 중 백만 원은 군위군 보조금, 백만 원은 자부담이었지만 나중에 구입업체로부터 백만 원을 돌려받은 것입니다.
가격이 얼마라고요? 건조기 가격이? 이백오만 원 가격. 내가 내놨다가 또 답을 들었대. 백만 원 들었대.
현재 군위군에서는 칠십여 대의 농산물 건조기 보조금 예산이 집행됐습니다. 칠천만 원이 넘는 혈세가 들어간 셈입니다. 이 업체 제품보다 건조 공간이 더 많은 제품을 칠십만 원 더 싸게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. 무늬만 이백만 원짜리 건조기라는 의심이 드는 대목입니다.
이건 대한민국 어디 가도 이거 이백만 원 하지는 않습니다. 이게 실제로 뭐 백만 원, 팔십만 원 이 선에 파는 건데 어떤 경우는 그냥 보조, 보조만 받고 해주는 데도 많아요.
농민들이 자부담을 입금했다는 서류만 있으면 정부 보조금을 얼마든지 돌려받을 수 있기에 업체들은 이를 악용하고 있습니다. 업체는 농기계 판매로 수익을 올리고 농민들은 돈 안 들이고 농기계를 얻는 등 부당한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. 농산물 건조기 구입 보조 사업에 대한 군위군의 철저한 관리 감독이 요구됩니다.
공무원들이 그 농업인들한테 보조하는 부분은 예. 일일이 다 확인을 못해요.
업체 배를 불리는데 줄줄 새고 있는 혈세, 이제 행정당국이 나서서 막아야 할 때입니다. 경북일보 뉴스 박용기입니다.